여러분, 7년 대환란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교회가 7년 대환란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거 가지고 요즘에 굉장히 첨예한데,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판단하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계시록 1장부터 3장까지 교회가 등장하죠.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가 정확히 등장을 해요. 근데 4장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리로 올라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리로 올라오라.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들려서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뭐와 똑같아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4장하고 똑같잖아요. 여러분 나팔 소리 음성이 나서 이리로 올라오라 똑같잖아요. 어쨌든 사도 요한이 올라갔죠. 거기 가보니까 누가 있습니까? 누가 있어요? 24장로가 있잖아요. 근데 그 정체가 나오죠. 모든 민족과 백성에서 나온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을 씻은 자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왕과 제사장으로 이 땅에 통치하리로다 하면서 나오잖아. 24장로의 정체가. 그럼 그게 누굽니까? 교회죠. 그럼 교회가 지금 어디에 가 있는 거예요? 천상에 가 있잖아. 천상에. 그리고 나중에 이제 6장부터가 이제 여러분 대환란기가 시작이 되는 거고, 마지막에 19장의 재림인데 그 재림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지상 재림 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응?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르렀고 신부가 예비되었다 그랬잖아. 신부. 어린 양의 신부가 누구의 교회죠? 어? 성경에 나오는 게 유일하게 교회죠. 신부가 예비됐고 그들이 내려오는 장면도 나왔잖아요. 어? 아마포, 희고 고운 아마포옷을 입고 내려온다고 돼 있는데 어린 양의 신부와 그 군대가 똑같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디가 있어요, 지금? 어? 천상에 있죠. 그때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내려오는 장면으로 보이죠. 그러면 여러분 7년 대환란기 때 교회가 여러분 지상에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아시겠죠? 할렐루야.